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꾸님들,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정 장미수국, 아주 꽃대 정말로 많은 청장미수국, 이 아이들은 투톤 청장미수국, 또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은 블루 청 그냥 장미수국 이렇게 했고요. 벽화등 향기 정말로 좋죠. 저희 마당 정원에도 심어져 있는 벽화등. 오늘은 아주 여덟 개 만원. <laughs> 그리고 그동안에 또 안 보셨던 꽃들도 함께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서울 정양풀 가을에는 이렇게 물들어간답니다. 정원 입구에 이렇게 애국 정원 입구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블루꽃이 아주 작은 별꽃이 피는 서울 정양풀 이 아이들 오만 오천 원인데요. 삼만 원에 현재 나가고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저희가 서울 정양풀 여러살이 풀로 아주 잎장이 솔처럼 생겼다고 해서 서울 정양풀이라 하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피지만 가을에는 정원 입구에 이렇게 노란 단풍이 물들어가는 서울 정양풀 오만 오천 원인데요. 삼만 원. 이런 아이들 한번 분 빼보겠습니다. 그래서 흙 털고 보내드립니다. 너무 무거워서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뿌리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밟아서 아주 흙 털고 보내드립니다. 너무 무거워서 보내드릴 수가 없답니다. 여기까지 첨첨히 첨첨히 다 이렇게 되어 있는 서울 정양풀 오만 오천 원인데요. 이 아이들 완전히 <laughs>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삼만 원에 판매 들어갑니다. 이 아이들은 화이트 몰리입니다. 화이트 몰리, 핑크 몰리는 낮게, 낮게 삼만, 낮게, <laughs> 핑크 몰리는 낮게 여덟 개 만원이 돼요. 화이트 몰리는 분 떠서 이 아이들 오 년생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분 떠서 오 년생 삼만 사천 원 했는데요. 오늘 이 아이들 분 떠서 오늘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세 개 삼만 원, 세 개 삼만 사천 원 했는데 분 떠서 이 아이들 세 개 삼만 원. 밥티시아입니다. 밥티시아는 몇 분에게 해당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밥티시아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밥티시아 이 아이들 이렇게 작품처럼 정원에서 이렇게 새 다리처럼 이렇게 올라와서 작품처럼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작품처럼 이렇게 되는 이 아이들, 음, 분뜬 밥티시아 이 아이들 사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저희 오늘 소개해드릴 벽화등이랍니다. 그리고 저희 이 아이들 스토케시아 오늘 완전 저렴하니 들어갑니다. 스토케시아 완전 저렴하니 들어갑니다. 야생화 저희 마당정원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노루오줌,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 저희 마당정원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 있고요. 지금 저희는 카라, 카라 정말로 지금 새싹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 종이 심어져 있는데 꽃 올라올 때 정말 신비합니다. 그리고 청보라 예렌지움 저희 마당정원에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올해 개아주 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보라색 선, 어, 손톱처럼 작은 엉경크 꽃처럼 피는 이 아이들 개화기간이 긴 청보라 예렌지움 세 개, 세 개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린나이트 오늘 여덟 개 만 원에 판매합니다. 핑크 물리도 여덟 개 만 원 그린나이트 심어져 있답니다. 아주 차분한 연출하는 그린나이트, 이렇게 하는 개화하는 그린나이트 오늘 여덟 개 만 원 있는 밥티시아입니다. 밥티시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분뜬 밥티시아는 사만 원, 그리고 화분 밥티시아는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화분 밥티시아 이만 오천 원. 이 아이들도 몇 개 없습니다. 얘들 파니콤이랍니다. 정말로 파니콤은 어, 멋진 그라스, 독특한 그라스라고 할 정도로 파니콤은 이렇게 일자로 서 있다가 이 아이들이 그 구리 같은 작은 알갱이 아주 안두가 멋있습니다. 이 아이 표현은 못하겠지만 이 아이 파니콤 오만 원인데 삼만 원이랍니다. 파니콤 오만 원인데요. 분 떠서 보내드립니다. 삼만 원. 모들입니다. 모들이 이렇게 있는 모들이 육십에서 칠십 정도 되는 강아지 깃털 같은 느낌이 드는 이 아이들, 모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세 개, 이 아이들은 이만 원이랍니다. 모들이 가격표 모들이 안 갖고 왔냐? 납작버리만 갖고 왔냐? 모들이 있다 있다. 들어 들어 들어.
모우들이 세 개 이만 원, 레드버튼도 세 개 이만 원. 골드 피라밋이랍니다. 지난 가을에 저희 정원에 흐드러지게 핀 것 제가 보여드리게, 보여드렸습니다. 골드 피라밋 애기 해바라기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와인그라스라고도 합니다. 이 아이들 레드버튼, 아잉버튼이라고도 하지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은 다 우리 저희 지금 심어놓은 아이들, 이 아이들 오 년 넘으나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레드버튼, 아잉버튼이라고도 합니다. 이 아이들 세 개 이만 원, 모두리도 세 개 이만 원. 서울 청양풀 이렇게 지금 정원에 심어놓은 아이들이랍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분 떠서 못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은 십만 원 정도 하는 아이입니다. 지난해 팜파스 그라스들 저희 정원꽃 정말로 정말로 많이 보셨지요. 이 아이들은 지금 현재 십만 원 정도 가는 몸값인데요. 저희 팜파스 그라스 아주 웅장한 팜파스 그라스 보여드리겠습니다. 끼는 이 아이들 제가 목수국 지금 원 플러스 원에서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죠. 이 아이들은 한 나무에 한 백오십 개 이상 꽃이 핀답니다. 대입니다. 이렇게 개하는 대 팜파스 그라스, 팜파스 그라스가 세 종이랍니다. 팜파스 그라스 삼 미터 이상 만 오천 원, 중은 이 미터 칠십 이상 이만 원, 소는 일 미터 칠십 이상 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중이랍니다. 중 팜파스 그라스 이 아이들 저희가 휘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도 꽃 피는 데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 아이들 이만 원, 중 이, 이 미터 칠십 이상 이만 원, 식재 간격은 일 미터 이상 두셔야 된답니다. 모든 팜파스 그라스는. 어우, 이거 이쁘다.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소 팜파스 그라스 만 오천 원이랍니다. 일 미터 칠십 이상이랍니다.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은 팜파스 그라스 이렇게 생긴 이 아이들 대팜파스 그라스 만 오천 원이랍니다. 대팜파스 그라스 만 오천 원.
납작보리입니다. 납작보리 이 아이들 납작보리 두 개 삼만 원이랍니다. 납작보리 두 개 삼만 원. 이렇게 하나 두 개 삼만 원이랍니다. 납작보리 두 개 삼만 원. 에키네시아 어제 분 떠는 아이들이랍니다. 믹스 <laughs> 에키네시아 어, 노랑도 있을 수 있고요, 하양도 있을 수 있고 핑크도 있을 수 있는 프리마돈나 에키네시아는 모두 나갔습니다. 에키네시아 세 개 이만 원. 이렇게 오늘 나가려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개 이만 원 분 떠서 보내드립니다. 구절초입니다. 구절초 정말로 짱짱한 아이들, 지난해 있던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들 잘라서 보내드립니다. 구절초 네 개 만원이랍니다. 구절초 네 개 만원. 잘라 있으면 꽃이 필 이 아이들은 봄부터 시작해서 늦가을까지 꽃이 피는, 장마철에도 꽃이 피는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버들마편초 여덟 개 만원이랍니다. 지난해 있는 아이들 여덟 개 만원. 섬기린초입니다. 아주 이 아이들 짱짱한 아이들이랍니다. 섬기린초 세 개 만원이랍니다. 섬기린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 <laughs> 지금 완전 연식이 된 애들인데요. 이런 아이들 섬기린초 세 개 만원입니다. 핑크몰리 이 아이들 <laughs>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핑크몰리 이렇게 심은 이 아이들 여덟 개 만원. 핑크몰리하고 화이트 몰리하고 또 합식해서 심을 수도 있고 수채화 그림처럼 이렇게 작품처럼 만드실 분들 화이트 몰리 오 년생 분 떠서 보내드립니다. 세 개 삼만 원. 그린나이트입니다. 그린나이트 이 아이들도 지난해 묵은둥이, 버들마편초도 지난해 묵은둥이 이 아이들 여덟 개 만원씩이랍니다. 버들마편초, 그린나이트, 핑크몰리 모두 여덟 개 만원. 그린나이트는 아주 호텔 같은 데 많이 심어져 있다고들 합니다. 이 아이들 여덟 개 만원. 버들마편초 여덟 개 만원. 그리고 인동초입니다. 인동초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인동초 만 이천 원 야생화입니다. 인동초 만 이천 원. 그리고 이쪽으로 싹 가보시면 무늬둥글레, 무늬둥글레입니다. 무늬둥글레 이 아이들 세 개 만 삼천 원. 꽃대 물고 있는 노루오줌들 이 아이들 노루오줌 이 아이들 세 개 만 이천 원. 스토케시아 모두 꽃망울 달고 있는 스토케시아 이 아이들 믹스입니다. 어, 무슨 색이 나올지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아이들 분만 바꿔서 좀 더 키우면 한 개 만 원짜리 되지요. 이 아이들 스토케시아 세 개 만 원이랍니다. 믹스입니다. 정보라 예렌지움, 정보라 예렌지움 이 아이들 올해 개아주 세 개 만 삼천 원. 미스김 라일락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대분 이 아이들 사만 오천 원, 사만 원인데요. 단정화가 이름이 어디 갔습니다. 이 아이들 단정화, 이 아이들도 사만 원인데요. 삼만 오천 원. 꽃기린 신품 꽃기린이랍니다. 이 아이 선사인 꽃기린 이 아이 이만 원인데요. 만 오천 원. 선사인 꽃기린 만 오천 원. 그리고 막실입니다. 막실 이 아이들 이렇게 꽃이 지금 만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이 아이들 초코막실 오늘 이 아이들 칠천 원에 끝내겠습니다. <laughs> 변이 만천 원. 변이 만천 원이랍니다. 정말로 꽃 오래가는 변이 만천 원 두 대 이 아이들. 아우 예쁩니다. 변이 만천 원. 아이고 안 빠지네. 이렇게들 있는 변이 만천 원 이 아이들 두 대 변이 만천 원 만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덴드로비움, 덴드로비움 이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향기 좋은 덴드로비움 이 아이들 두 개 만 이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죽도석곡 정말로 꽃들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들 죽도석곡 이 아이들 이렇게 있는 꽃 정말로 많이 달려 있는 죽도석곡 안전 오늘 이만 육천 원인데 만 구천 원. 죽도석곡 이 아이들 만 구천 원이랍니다. 하, 하이트 정으아리 이 아이들 정우아리는 이만 사천 원짜리였습니다. 정우아리 위에만 약간 이 아이들이 제가 물을 살짝 안 준 바람에 이렇게 됐습니다. 정우아리 어 하이트 으아리 <laughs> 오늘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단정아, 단정아 이 아이들 사천 원입니다. 단정아 사천 원 오늘. 투톤 장미수국, 투톤 장미수국입니다. 봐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 아이들. 투톤 장미수국 이 아이들 오만 오천 원. 블루 장미수국 이 아이들 정말로 꽃대 봉실봉실 많이 달리고 있는 이 아이들 <laughs> 딱 두 개 두 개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들 사만 오천 원. 벽화등 저희 마당 정원에 잠깐 없어. 시끄럽다 하면 돼. <laughs> 오늘 지금 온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꽃님들 시끄러워도 조금 이해 부탁드립니다. 벽화등 저희 마당 정원에서 향기 풍겨주는 벽화등 이 아이들 삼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아우 예뻐요. 자꾸 귀여운 꽃이 베란다에서 키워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이 아이 미나리라고 합니다. 사천 원. 악모 이렇게 있습니다. 악모 오늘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노란카라 아우 예뻐요. 이 아이들은 이만 원이지요. 노란카라 이 아이들 만 사천 원. 저희 풍성한 수국 이런 아이들 심어 놓았더니 백오십 개, 이십 개, 아니 백오십 개, 이 백 개 꽃 달리는 이 아이들 풍성한 수국 두 개 만 오천 원. 이 아이들도 올해 꽃 많이 달린답니다. 바닐라 수국, 음, 풍성한 목수국에서 바닐라 수국은 색상이 한 번 더 바뀌는 게 바닐라 수국이랍니다. 풍성한 바닐라 수국 두 개, 이 아이들 이만 원이랍니다. 주변이 좀 시끄럽습니다. 꽃님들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 번 목수국 만 오천 원, 삼 번 풍성한 수국 이만 원. 그리고 아우 얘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희 마당 정원에서 엄청 예쁘게 지금 피어있는데 여기서는 조금 그렇습니다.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 아이들 한 개 만 원인데요. 두 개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애목대 아주 연중피는 백 원이야. 이 아이 <laughs> 만 이천 원인데 구천 원. 부겐베리아 이 아이들 애목대 부겐베리아 만 원. 그리고 예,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 오렌지 라임, 이렇게 되어 있는 오렌지 라임 이 아이들 향기 좋습니다. 이 아이들 만 팔천 원. 그리고 향치자, 향치자 얘들 향기 정말 좋지요. 향치자 만 오천 원. 삼색목마가래 이 아이 제가 목이 아픕니다. 이제 <laughs> 또 왜냐면 마당정원에 사다 보면 주변이 시끄러워서 음성을 켰더니 이제 목이 아파요. 삼색 목마가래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만 이천 원. 아우 예뻐요. 사랑스럽고 예쁜 공작 깃털 같은 아주 뽕실뽕실 이 아이 화이트 겸 목마가래 이 아이들 만 사천 원. 신품 목마가래 이 아이들 신품 목마가래 이 아이들 팔천 원. 아마릴리스, 아마릴리스 오늘 이 아이 두 개 남았는데요. <laughs> 아마릴리스 오늘 두 개 남았는데요. 이 아이들 이만 원인데요. 딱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 오늘 만 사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구페야 만 사천 원인데요. 오늘 이 아이 만 이천 원. 무늬병꽃 이 아이 만 팔천 원입니다. 무늬병꽃 미스김 라일락, 미스김 라일락 소분 이 아이들 칠천 원.
장미 베고니아 이 아이 구천 원 했는데 장미 베고니아 오늘 이 아이들 <laughs> 칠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장미 베고니아 칠천 원. 물방울 달리아 이 아이들은 꽃이 다시 핍니다. 황금 달리아 꽃대 올라오죠. 계속 가을까지 꽃이 피는 이 아이들 달리아 오늘 팔천 원. 그리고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목마가렛 사천 원. 애니시다 이 아이들 두 개 있습니다. 늦가을까지 꽃이 피는 애니시다 이 아이들 구천 원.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큐피트 금낭화, 발렌타인 금낭화 이렇게 꽃이 피고 또 빨간색으로 꽃이 피는 발렌타인 금낭화, 큐피트 금낭화 이제 꽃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각각 이만, 이만 사천, 이만 이천 원이었는데 그래서 각각 만 팔천 원씩 해드리겠습니다. 세 개, 세 개 남아 있습니다. 전화, 전화입니다. 전화 이 아이 만 오천 원 올등되는 이 아이. 단어여왕, 단어여왕 이 아이들 만 원인데요. 칠천 원. 하이트링 제라늄, 하이트링 제라늄 이 아이들 칠천 원. 홀델피늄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꽃이 피는 홀델피늄 이 아이 두 개 있습니다. 오천 원. 그리고 연중꽃이 피는 이 아이들 베란다에서 연중꽃을 보실 수 있는, 베란다에서 보실 수 있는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그리고 겹델피늄 얘 꽃이 이제 떨어져 가고 있네요. 겹델피늄 이 아이 만 이천 원인데요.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팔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야생캄파 이 아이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합니다. 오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안개꽃, 안개꽃 이 아이들 야생화랍니다. 양개꽃 이 아이들 꼭 계속 핍니다. 팔천 원. 그리고 겹목마가렛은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면 이렇게 하엽이 줍니다. 하엽을 따면서 대부분 다 꽃이 피지요. 이 아이들 어, 금세금세 물을 줘도 금세금세 없어집니다. 이번 겹목마가렛 팔천 원이랍니다. 두 개 있습니다. 이쪽은 찍었어. 우단동자입니다. 우단동자는 딱 하나 들었답니다. 우단동자 이만 이천 원. 대석화입니다. 대석화. 와, 어마어마합니다. 얘는 꽃망울 지금 다 모두 다 달고 있는 대석화 이 아이 삼만 이천 원 딱 하나 들었습니다. 왕, 킹. 제 주먹보다 꽃이 훨 더 큰 이렇게 큰 이 아이 안전 얘는 할인 들어갑니다. 킹 달리아, 안전 킹 달리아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인데 만 이천 원. 킹 달리아 만 이천 원. 흑진주, 흑진주입니다. 보라진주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범부채 이렇게 있는 범부채 이 아이들 한 개 오천 원, 세 개 만 이천 원. 연중꽃 피는 아메리칸 블루 이 아이 만 삼천 원. 얼큰 사 개국 이 아이 한 개 사천 원, 세 개 만 원이랍니다. 한련화입니다. 한련화 식용으로 이렇게 따서 드실 수 있는 한련화 이 아이 한 개 사천 원, 세 개 만 원. 비덴스입니다. 비덴스 이 아이들 만 원짜리인데요. 비덴스 오늘 팔천 원. <laughs> 그리고 이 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이 아이 이름이 생각 안 남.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이 아이 꽃이 좋습니다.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테두리 수국 이 아이들 이렇게 네 개 있는데요. 테두리 수국 오늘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렌지 개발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인데요. 오늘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비수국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 만 육천 원. 아우 예뻐요. 얘는 볼수록 볼수록 예쁜 보라사피니아, 보라사피니아 육천 원. 수레국화입니다. 수레국화 랜덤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꽃이 저도 안 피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수레국화 사천 원. 이렇게 되어 있는 블루펜 자스민. 아우 꽃은 얘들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칠천 원 향기 최강. 장미 미니찔레 이 아이들 한 개 오천 원, 세 개 만 삼천 원. 라벤더입니다. 라벤더 이 아이들 한 개 사천 원, 세 개 만 원. 장미, 장미 캄파 어디서 향기가 나? 아, 블루, 블루펜 자스민에서 그러네요. 장미 캄파 육천 원. 대머루 이렇게 있는 대머루 이 아이들 늦가을까지 꽃이 피죠. 만 이천 원. 겹 대머루 이 아이들도 역시나 늦가을까지 꽃이 피죠. 만 이천 원. 늦가을까지 꽃이 핀다는 토풀, 얘들은 늦가을까지 꽃이 핍니다. 토풀 이 아이들 만 팔천 원. 그리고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온추리, 온추리 가격표가 어디 갔을까요? 없네요. 온추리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 이 아이들 오늘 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파라솔 늦가을까지 이렇게 꽃이 핀다는 봉실봉실 꽃이 피는 파라솔 이 아이들 세 개 만원. 수꾼버베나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있는 수꾼버베나 사천 원. 오늘 석축 이 아이들 석축 오늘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석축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프록스, 아우 예뻐요. 프록스 이 아이들 계속 꽃이 피지요. 야생화 프록스 만 이천 원. 노랑 장미 밀레니엄 벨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인데요. 이만 원인데 만 오천 원. 너도설 이 아이들 사천 원. 북노초 이렇게 있는 북노초 세 개 만 원. 아우 이 아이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나온 아이들 정말 보기 힘든데 보라 줄줄이 발렌타인 사천 원. 장미 매발톱 빨간 장미 매발톱 세 개 만 삼천 원. 보라 장미 매발톱 세 개 만 삼천 원. 나팔 장미 매발톱 세 개 만 삼천 원씩입니다. 품처럼 키우실 분들 장아지손이 이 아이 만 이천 원. 장아지손이 만 이천 원. 그리고 금낭화 이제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금낭화 핑크색 금낭화 이 아이들 만 천 원. 네모필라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네모필라 이 아이들 세 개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모필라 세 개 만 원. 꼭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